최근 이찬원에게서 아주 흥미로운 에피소드가 전해졌습니다. 어느 날 그가 가장 친하다는 동생이 밤사이 꾼 꿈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 그게 하필이면 내년에 형이 고척돔에서 공연을 한다는 내용이었다고 하죠. 처음엔 장난 같은 소리로 넘길 수도 있었을 텐데 이찬원의 반응이 사뭇 진지했다고 합니다. 무슨 꿈이 이리 생생해? 하며 눈을 크게 뜨고 놀라운 표정을 지어 보였다는 거예요. 게다가 이 얘기를 접한 주변 스태프들도 아니, 고척돔이라니? 그럼 엄청나게 큰 무대잖아 라며 괜히 마음이 두근두근했던 모양입니다. 물론 아직은 진짜 콘서트 확정 같은 공식 발표는 전혀 없고 그냥 꿈에서 스쳐간 이미지일 뿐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팬들의 기대와 관심이 적을 리가 있나요? 사실 이찬원이 평소에도 나중에는 정말 큰 공연장에서 팬들과 함께하고 싶다라며 직간접적으로 큰 무대에 대한 갈증을 내비쳤다고 하니 이 얘기가 더욱 솔깃하게 들리는 게 당연하겠죠. 실제로 이찬원은 최근 다양한 무대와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더욱 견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찬또배기 시절부터 쌓은 서글서글한 이미지 덕분에 예능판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고 또 트로트뿐 아니라 여러 장르의 곡도 두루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팬층을 확장하는 중이죠. 그 때문에 언젠간 고척돔에서 단독 콘서트를 해도 전혀 놀랍지 않을 것이라며 대형 공연장에 가장 잘 어울릴 차세대 트로트 스타 1순위로 꼽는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남동생이 꾼 꿈까지 더해져 왠지 그것이 예지몽처럼 현실화될 것만 같은 묘한 기운을 느낀다는 반응이 쏟아지는 중입니다. 이번 고척돔 콘서트 꿈 이야기는 이찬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창가, 가, 다 앵콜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에서 살짝 언급되었다고 하죠. 이찬원이 스태프들과 잡담을 나누다 갑자기 아맞다, 동생이 어젯밤에 나 나온 꿈을 꾸었다고 하더라고 운을 뗐는데 말끝에서부터 이미 웃음을 참지 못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또 무슨 신기한 꿈이래요 라며 귀를 쫑긋 세웠다고 하는데 이어지는 이찬원의 설명에 다들 깜짝 놀랐다고 해요. 동생이 형이 꿈에서 나를 이것저것 심부름 보내고 있었다. 무슨 공연 준비 중인 듯해 바쁘더라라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년에는 형이 고척돔에서 콘서트 하더라. 엄청나게 크게 열던데 라는 부분이었다고. 이찬원도 고척돔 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순간 자연스럽게 에이, 설마 하면서도 눈빛에 호기심을 감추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를 지켜본 스태프들은 와, 그거 예지몽 아니에요. 바로 내년에 열어야죠 라며 장난 섞인 반응을 보였지만 한편으로는 이찬원이라면 정말 해낼 수도 있지라는 진지한 분위기도 감지되었습니다.
사실 팬들 사이에서는 그간 이찬원 팬미팅 규모가 점점 커지는 걸 보면 언젠가 대형 공연장으로 가겠구나라는 기대가 무르익어 왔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소식을 접한 사람들 대부분이 어차피 이찬원 정도 되면 고척돔도 무리 없을 것이라는 긍정 어린 반응을 내놓고 있어요. 꿈 이야기를 듣고 특유의 눈웃음을 지은 이찬원의 표정 역시 본인도 꽤 설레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줬다고 합니다. 고척돔이라고 하면 K-팝 최정상급 아이돌들이나 월드투어급 대형 가수들이 주로 공연하는 곳으로 잘 알려져 있죠. 국내 최대 규모의 돔 경기장이라 서울을 대표하는 공연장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이곳에서 콘서트를 열려면 기본적으로 엄청난 관객 동원력과 함께 무대 장치, 음향, 조명 등 어마어마한 비용과 인력이 필요하거든요. 하물며 트로트 가수가 단독으로 고척돔을 채운다는 건 아직 우리나라에서 흔치 않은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만약 이찬원이 정말 이 프로젝트를 실현한다면 트로트 장르계에선 또 하나의 역사를 쓰게 될지도 모른다며 벌써부터 설레발이 엄청난데요. 일부 팬들은 찬원이 고척돔, 이거 기획만 제대로 된다면 순식간에 표 매진될 듯하다고 장담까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찬원 본인은 아직 내년에 고척돔 콘서트가 확정되었다는 식의 이야기는 전혀 꺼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본인은 그저 동생이 신기한 꿈을 꿨네? 언젠간 정말 그런 날이 오면 좋겠다 정도의 농담 섞인 반응일 가능성이 크죠. 하지만 팬들이 언제 이성을 찾고 소박하게 반응했나요? 오히려 예지몽은 꼭 실현되는 법. 다 같이 고척돔 가서 찬원이 노래 들을 준비하자 라며 벌써부터 머릿속에서 콘서트 구조와 동선을 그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SNS 댓글이나 커뮤니티 반응을 보면 다음 앵콜 콘서트는 고척돔에서 초특급 스케일로 열겠다라는 희망 예보가 곳곳에서 터져 나오는 중입니다. 이찬원 하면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단숨에 스타덤에 오르며 찬또배기라는 닉네임으로 폭발적인 사랑을 받은 인물이잖아요. 그 당시부터 호탕한 웃음과 예의 바른 태도, 그리고 허를 찌르는 명품 보컬 덕분에 팬덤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커졌습니다. 게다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솔직한 매력과 센스 덕분에 단발성 이슈가 아닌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죠. 어쩌면 이런 기본기와 팬들의 충성도가 오늘날 내년 고척돔 오픈도 가능하다라는 기대감을 낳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업계 관계자들 중 일부도 이찬원이 점점 더 무대 규모를 키워가는 모습을 보면 정말 대형 공연장도 불가능한 꿈은 아니라고 본다며 조심스레 의견을 내비치고 있어요. 물론 고척돔이란 이름 자체가 주는 상징성과 압박감이 대단하긴 합니다. 그래서인지 혹시라도 이런 가십성 루머가 너무 일찍 터져나와 이찬원에게 부담이 되지는 않을까 걱정하는 팬들도 있습니다.
아직 시기상조 아니냐, 1에서 2년 후에 차근차근 준비해도 늦지 않다는 신중론도 나오는 것이죠. 그러나 일각에서는 꿈이 있어야 도전도 한다. 어차피 찬원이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이라면 아무리 빨라도 상관없다고 맞서며 열렬히 응원합니다. 무엇보다 이찬원 본인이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만큼 팬들은 언젠간 반드시 이 소문이 실현되리라는 믿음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재미있는 건 이 모든 이야기가 시작된 계기가 고작 한 동생의 꿈이라는 점이죠. 심지어 그 동생이 꿈에서 형 심부름만 주구장창 하고 있었다고 고백하니 원래라면 아이고 내 동생아, 이상한 꿈 꿨네 하고 넘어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년 고척돔이라는 어마어마한 단어가 튀어나온 바람에 이찬원은 물론 스태프들까지 깜짝 놀랐고 영상을 본 팬들은 열광하며 댓글창에서 이거 실화가 되면 대박 아니냐라는 반응을 계속 달고 있는 것이죠. 일부 팬은 찬원이 은근히 이런 거 믿는 편이라 다른 예지몽도 이뤄졌다는 썰이 있다고 주장하기도 해서 더욱 흥미진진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내년 큰 무대에서 이찬원의 독보적인 라이브와 퍼포먼스를 볼 수 있을까요? 사실 가요계에도 꿈에 본 장면이 현실이 되었다 같은 무용담이 가끔 들려오긴 합니다만 그건 어디까지나 개인의 믿음에 달려있는 부분이죠. 다만 확실한 건 팬들이 이 이야기를 들은 뒤로 열정 가득한 상상을 멈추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고척돔에서 찬또배기 부르면 울 것 같다. 돔 경기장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어줄 트로트 페스티벌이 될 듯 등등 머릿속에서 이미 공연이 시작된 듯한 반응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돔 구장 가득 채운 관객들이 이찬원을 연호하고 대형 스크린에 그의 미소가 비치는 상상을 하면 벌써 벅차오른다라는 댓글을 남기기도 했더라고요. 이에 대해 이찬원 측은 공식적으로 특별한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저 동생의 재미있는 꿈 이야기를 영상 비하인드에서 스쳐지나듯이 언급했을 뿐이라는 것이 전부죠. 하지만 팬들의 마음은 이미 한껏 부풀어 오른 상황이라 당분간 이 고척돔 콘서트 루머가 식지 않을 듯합니다. 사람들은 이찬원처럼 성실하고 노래 잘하는 가수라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 무대에 설 것이라며 확신에 찬 목소리를 내고 있으니까요. 가끔 가수들이나 배우들은 팬들이 너무 큰 기대를 걸면 오히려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한다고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막상 이찬원 같은 스타일은 주어진 상황에서 빠르게 적응하고 그 기대를 좋은 에너지로 승화시킬 줄 아는 능력이 있어 보이죠. 특히 그동안 TV 무대나 콘서트에서 보여줬던 프로다운 모습과 센스 있는 진행 능력, 그리고 폭넓은 장르 소화력은 만약 진짜 고척돔 공연을 한다 해도 충분히 여유 있게 해낼 것 같다는 믿음을 안겨줍니다. 그럼에도 현실적으로 바로 내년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고척돔 대관부터 예산, 제작 스태프 확보, 무대 기획 등등 준비해야 할 것들이 한둘이 아니니까요. 그래도 지금 이 순간 꿈 이야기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많은 이가 즐거운 상상을 할 수 있다면 그 자체가 이미 굉장한 긍정 효과가 아닐까요? 어느 날 갑자기 공식 확정. 이찬원, 고척돔에서 초대형 콘서트 개최 라는 소식이 뜬다면 아마도 수많은 팬들이 일제히 동생의 예지몽이 적중했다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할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것의 핵심은 이찬원이 점점 더 크게 뻗어나갈 가수라는 사실에 대한 대중의 믿음에 있을 겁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를 사랑하는 팬들은 이미 그가 압도적 규모의 무대를 펼칠 자격과 역량이 충분하다고 믿고 있으니까요. 실제로 이찬원은 가창력이나 진행 능력, 팬서비스, 인성 등 모든 면에서 흠잡을 곳이 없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루빨리 꿈이 현실로 이어져 우리 모두가 고척돔에서 마음껏 그의 노래를 즐길 날이 오길 기대해봅니다. 끝으로 말 그대로 장난스럽게 시작된 이 꿈 이야기가 이렇게나 화제가 된 건 그만큼 이찬원을 향한 팬들의 사랑과 관심이 뜨겁다는 증거겠죠. 어떤 사람에게는 그저 아, 재미있는 썰이네 정도일 수도 있지만 진심으로 내년 이맘때쯤 고척돔이 이찬원의 목소리와 환호로 가득 채워지기를 바라는 이들이 적지 않다는 게 느껴집니다. 상상만으로도 가슴 두근거리는 그 순간, 과연 현실이 될 수 있을까요? 일단 조금 더 지켜보면서 이찬원이 앞으로 어떤 놀라운 활동을 보여줄지 주의 깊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꿈으로 시작된 고척돔 스토리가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팬들의 열정과 이찬원의 행보가 만들어낼 새로운 역사를 기다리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모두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고 이찬원에게 한껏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더욱 힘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